안녕하세요. 서누공방의 공방지기입니다. 오늘은 코바늘 사슬뜨기를 이용해서 만드는 크로셰 액세서리 팔찌하고 목걸이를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고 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크로셰는 어떤 실의 종류를 사용하느냐, 그리고 크로셰 칸을 몇 칸을 띄우고 비즈를 넣느냐, 그 방법에 따라서 느낌이 조금씩 다릅니다. 우선은 실에 비즈를 다 한꺼번에 끼운 후에 사슬뜨기를 하면서 비즈를 중간중간에 넣어서 같이 떠주는 거거든요. 일단 요 팔찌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세 칸 사슬뜨기를 하고 비즈를 넣고 사슬뜨기를 같이 해줬고요. 그리고 또 세 칸 기본 사슬뜨기 해주고 비즈를 넣어서 사슬뜨기, 요 순서를 반복해서 작업해 준 경우예요. 실은 파라핀 실을 사용했기 때문에 파라핀 초로 덧입혀진 실이라 좀 뻣뻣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팔찌나 지금 요것도 파라핀 코드로 만든 거거든요. 요런 목걸이를 만들었을 때 형태가 잡혀진다고 볼 수 있어요. 처지지 않고 동그란 형태나 빳빳한 느낌을 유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나일론 본딩사를 사용한 거고요. 지금 이 목걸이 경우에는 비즈와 함께한 사슬뜨기 사이에 기본 사슬뜨기를 하나씩 해준 경우예요. 그래서 좁게 비즈가 사슬뜨기가 되어 있죠. 그리고 실 자체도 얇으면서 약간의 뻣뻣함은 있지만 부드러운 나일론 사이기 때문에 약간 그 형태감에서는 부드러운 느낌, 이렇게 차르륵 떨어지는 느낌, 이런 느낌을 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면사에 시드비즈를 사용했고요. 이 목걸이 경우에는 중간에 기본 사슬뜨기 없이 계속 비즈를 넣어서 사슬뜨기를 해준 경우예요. 비즈와 비즈 사이가 굉장히 촘촘하게 되어져 있는 것이 특징이죠. 면사 또한 실의 두께감은 있지만 부드러운 실이기 때문에 목걸이를 했을 경우에 그 느낌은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느낌을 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기본 팔찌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재료부터 소개해 드리면 코드는 자, 파라핀 코드예요. 두께는 1mm고요. 컬러는 다크브라운 컬러를 쓸 거예요. 비즈는 시드 비즈인데 멀티 컬러를 다 썼어요. 순서대로 지금 이건 터키블루, 옐로우, 그린, 화이트, 오렌지, 애플그린, 레드 컬러 이렇게 7가지 종류의 컬러를 반복해서 넣어줘서 멀티 컬러로 시드비즈 사용해 볼 거거든요. 시드비즈는 요 라운드 지름이 4mm고요. 요 두께가 3mm 정도 됩니다. 그리고 마감 장식으로는 클림프 스프링이라는 재료를 쓸 거예요. 전기 금도금된 제품이고요. 이 안에 구멍 뚫려 있는 요 지름이 2mm 입니다. 그리고 clasp로는 랍스터 조정자하고 꼬리체인, 어저스터, 전기 금도금된 제품 사용하도록 할게요. 제가 재료에 대한 설명은 더보기란에 적어놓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꼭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코바늘은 지금 넘버 8번 0.9mm 쓰고 있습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실의 두께가 1mm에서 0.78mm 정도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얇은 코바늘을 사용해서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코바늘 액세서리를 만들기 전에 항상 이 비즈를 먼저 사용하는 실에 이렇게 끼워 주어야 하거든요. 이렇게 7가지 컬러들을 순서대로 반복적으로 넣어 주었어요. 비즈의 개수는 팔목 사이즈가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다 넣어 놨습니다. 사슬뜨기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끝에서 5cm 정도의 여유를 주시고, 자, 이렇게 잡아 주십니다. 그리고 코바늘로 실을 이렇게 올려서 한 바퀴를 돌려주세요. 자, 이렇게 한 바퀴를 돌려준 상태에서 자, 여기 끝을 잡아주시고, 자, 실을 코바늘로 잡아서 이 구멍 사이로 첫 번째 만들어진 그 라운드 구멍 사이로 이렇게 빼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하나의 코가 만들어졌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또 구멍 사이로 빼내주시고, 이게 기본 사슬뜨기잖아요. 저희가 기본적으로 가장 많이 알고 있는 실을 걸어서 구멍으로 빼내주시고, 기본 사슬뜨기 3칸을 한 후에 이제 비즈를 넣어서 사슬뜨기를 해볼게요. 자, 비즈를 이렇게 가지고 오고요. 코바늘이 껴 있는 이 고리를 비즈 폭이 충분히 되도록 약간 이 고리를 조금 더 올려주세요. 여유 있게. 그리고 실을 코바늘 고리에 걸어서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비즈를 끼운 상태에서 좀 사슬뜨기가 이렇게 된 상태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한 칸 그냥 사슬뜨기 할게요. 기본 사슬뜨기 해주시고, 기본 사슬뜨기 한 후에 비즈를 하나 더 넣어서 고리를 살짝 올려주시고, 자, 비즈가 들어간 상태에서 사슬뜨기 해주시면 됩니다. 요거는 지금 한 칸 사이사이에 한 칸의 기본 사슬뜨기를 하고 비즈를 넣어준 경우이고요. 만약에 기본 사슬을 3개, 기본 사슬을 한 번, 두 번, 이렇게 세 번을 한 후에 자, 비즈를 넣고 넣은 상태에서 사슬뜨기. 자, 이렇게. 자, 그리고 다시 세 번 기본 사슬뜨기, 그리고 비즈 넣고 사슬뜨기, 이렇게 세 칸을 띄고 비즈 넣고 사슬뜨기 이렇게, 아니면 연속적으로 비즈를 넣겠다 하실 경우에는 비즈 넣고 사슬뜨기 한 후에 바로 비즈를 또 넣어서 이렇게 사슬뜨기, 그리고 또 비즈를 넣어서 바로 사슬뜨기, 비즈를 또 바로 넣어서 이렇게 사슬뜨기. 할 경우에는 이렇게 비즈가 바로바로 들어가게 되죠. 그러니까 간격을 얼마만큼의 간격을 두고 비즈를 넣느냐에 따라서 그 느낌이 이렇게 조금씩 달라져요. 이렇게 보시면 한 칸 띄고 비즈 넣은 경우하고 지금 세 칸 뜨고 비즈 넣은 경우하고, 그 다음에 중간에 사슬뜨기 없이 계속 그냥 비즈를 넣어서 사슬뜨기 한 경우, 이렇게 느낌이 다르죠. 저 같은 경우는 중간에 사슬뜨기 없이 계속 비즈를 넣어서 사슬뜨기 하는 것으로 해가지고 팔목 둘레만큼 작업을 해가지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보시는 것처럼 처음 세 칸은 기본 사슬뜨기 해주고요. 그리고 연속적으로 비즈를 넣어서 이렇게 사슬뜨기를 해주었고, 끝에 기본 사슬뜨기 3개를 해준 상태예요. 그러면 이 끝맺음을 할 경우에는 이 끝에서 한 5cm 정도 남기고 가위로 잘라주신 후에 이 고리를 이렇게 이 파라핀 코드를 빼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빼내서 이렇게 잡아당겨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지금 제 팔목 둘레가 15cm라서 여기 시작부터 끝까지 15cm 맞게끔 이렇게 작업을 해준 상태고요. 끝마무리를 하는 방법은 제가 아까 소개해드렸던 이 클림프 스프링을 양쪽 끝에 끼워 주도록 할 거예요. 일단 한쪽 요 끝을 제가 어떻게 하는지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구멍으로 이 끝에 코드를 통과시켜 주세요. 그래서 쭉 잡아당겨서 자, 이렇게 안쪽으로, 자, 이렇게 사슬뜨기한 끝에 일부가 클림프 스프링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잡아당겨 준 상태예요. 이 끝을 이 구멍 이 안쪽으로 순간 접착제를 이쑤시개에 살짝 묻혀서 이렇게 살짝 스며들도록 이렇게. 그러면 이게 어느 정도 굳게 되거든요. 그 아랫부분 살짝 넣어주시고, 그리고 이 윗부분에도 살짝 순간 접착제로 살짝 고정시켜 주도록 할게요. 이게 어느 정도 마른 상태가 되면 이제 이게 빠지지가 않아요. 고정이 된 상태거든요. 그러면 이 끝은 니퍼로 깔끔하게 잘라주도록 할게요. 자, 니퍼로 깔끔하게 잘라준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고정이 된 클림프 스프링의 이 끝을 보시면 여기 오픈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평집게로 이 끝을 잡고 오픈을 좀 해볼게요. 이 부분을 살짝 열어서 오픈시켜 준 후에 이 끝으로 랍스터를 넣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끝은 다시 닫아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닫아 주시면 클림프 스프링하고 랍스터하고 지금 팔찌하고 이렇게 연결이 된 상태예요. 이 반대부분도 이렇게 작업해서 제가 돌아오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팔찌가 완성이 되었어요. 자, 이렇게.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좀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